최근에 좀 호르몬과의 전쟁을 하고 있어가지고 뽀드락지들이 올라왔죠? 아니 이거 진짜 티엠아이인데 그날이 얼마 전에 끝났거든요. 근데 일주일도 안 돼서 강력한 친구가 다시 또 와가지고 참 여러모로 <laughs> 힘들고 있는 중입니다. 아 그리고 제가 요즘에 건강에 대한 중요성을 막 느끼면서 샐러드 같은 것도 정기배송 <laughs> 시켜가지고 먹고 즙도 엄청 먹고 있거든요. 막 붓기차도 먹고 과채 주스, 배즙 막 이런 거. 근데 제가 사실 진짜 즙 이런 거 되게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챙겨 먹게 되더라고요. 오늘은 좀 안타까운 소식. 사실 오늘 제가 되게 예쁜 숙소를 예약해가지고 촬영을 핑계 삼은 자부타임을 좀 가져볼까 했는데 반디파파가 서울에 가야 될 급한 일이 생겨가지고 떠나버렸어요. 그래서 음, 집이 호텔이다, 집이 예쁜 숙소다 생각하면서 쉬고 있습니다. 지금 반디는 반디 외할머니랑 낮잠 중이고요. 뭐 이것저것 반디 짐 같은 거 좀 챙기다 보면은 깰 타이밍이 될 것 같아가지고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해서 삼 대 모녀라고 하나요? 외할머니, 딸, 딸의 딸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삼 대의 나들이 를 한번 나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비브에서 새롭게 출시된 수분초 라인으로 스킨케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수분초가 뭔지 아세요? 딱 이름을 듣자마자 뭔가 되게 수분이 가득할 것 같은데 이름은 또 생소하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수분초? 수분초가 뭐지 하면서 검색을 해봤거든요. 무쳐먹는 돌나물 아시죠? 그 돌나물의 또 다른 이름이더라고요. 솔직히 <laughs> 제가 약간 할머니 입맛이어가지고 그런 나물류 엄청 좋아하거든요. 먹을 줄만 알지 수분초에 대해서는 솔직히 잘 몰랐는데 돌나물 보시면 살짝 통통하잖아요. 그 잎이랑 줄기에 자기 몸에 삼천 배나 되는 그 수분을 몸에 잔뜩 머금고 있어서 돌에서도 자라날 만큼 가뭄에 견디는 힘이 정말 강하다고 하더라고요. 열에너지가 발생하지 않는 친환경 추출법으로 있는 그대로의 수분초 원액을 고순도 히알루론산으로 착즙한 찐 엑기스만 담은 그 두 제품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 아비브 수분초 히알루론 패드 하이드레이팅 터치를 사용해줄게요.
어, 제가 최근에 되게 막 컨디션이 안 좋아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얼마 전에 되게 이유 모를 약간 피부염? 으로 되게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 그날이 되게 피곤한 날이긴 했어요. 세안을 하는데 어, 되게 따끔따끔하고 막 피부가 쓰리다 이런 느낌이 딱 들더니 다음날 일어났는데 여기 이렇게 광대 쪽에 붉게 올라오고 그리고 여기 좀 약간 피부가 좀 딱딱해지면서 가만히 있어도 약간 간질간질하고 또 세안할 때는 쓰린 느낌이 계속 오래 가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 패드를 여기 광대에 딱 올려두고 사용을 했었는데 진짜 도움 많이 받았어요. 정말 그 정도로 완전 완전 순한 약산성의 피부 장벽 케어, 진정에도 도움이 된 제품이에요. 패드 자체의 재질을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요. 보시면 엠보 하나하나가 되게 작고 촘촘해가지고 피부에 딱 올렸을 때 이런 굴곡진 부분에도 뜨는 부분 없이 착 밀착이 잘 돼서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제 개인적인 느낌으로는 제가 또 이제 아기 엄마다 보니 보이는 부분인데 애기들 기저귀 안쪽 보면은 되게 연한 살과 닿는 부분이다 보니까 기저귀 재질이 되게 부드럽거든요. 그런 느낌이 나요. 그래가지고 저처럼 피부 얇고 연약하신 분들, 민감하신 분들도 부드럽게 각질 정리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이 패드가 오십오 일 만에 구십 퍼센트 이상 생분해되는 친환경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 패드를 딱 처음 쓰고 느꼈던 거는 와 진짜 수분이다. 패드를 딱 올려놓잖아요? 그러면 이 수분감이 피부 속으로 들어간다, 뭔가 전달된다 하는 그 속도가 되게 빠른 게 느껴져요. 저 스킨팩 되게 좋아하는 거 아시죠? 패드를 좀 이따 떼어내면은 그 스킨팩을 하고 한 두 번 이상 토너를 더 먹여준 듯한 그런 느낌이 나요. 근데 여기서 또 포인트! 요 수분감, 수분 흡수, 그래 흡수는 빨리 됐어. 근데 금방 또 날아가 버리는 제품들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얘는 이렇게 가볍고 촉촉한데 어떻게 이렇게 오래 남아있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수분감이 쉽게 날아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딱 올려놨을 때는 물 토너를 막 적셔서 엄청 올려둔 그런 느낌인데 다 흡수를 시키고 나서는 산뜻한데 되게 찰진 느낌이 들어요. 스킨팩처럼 피부에 올려두고 사용하는 것도 너무 좋지만 이런 식으로 결 방향대로 이렇게 가볍게 닦아내면서 또 사용을 해주면 피부 결 케어 개선에도 많은 도움이 돼요. 아비브 수분초 히알루론 크림 하이드레이팅 팟을 사용해줄게요. 수분감 완전 가득한 젤 타입의 수분크림인데요. 이 제품은 피부 겉면만 그렇게 적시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사용 후에는 정말 얇고 매끄러운 그런 수분 보호막을 남겨주는 제품이에요. 제형에서도 보이듯이 즉각적으로 쿨링감이 느껴지면서 수분 진정, 수분 충전, 수분 잠금까지 한 번에 되는 완전 수분 마스터라고 보시면 돼요.
피부 위에 올려서 롤링을 해주면은 물 터지듯 발리면서 피부에 쏙 흡수가 되는데 그 느낌이 되게 청량하고 어, 피부 갈증을 해소시켜주는 느낌? 그리고 아비브 제품이 워낙에 순한 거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아까는 말씀을 안 드렸는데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더블유지 그린 등급의 화해 이십 가지 유해 성분 무첨가, 그리고 인공 향료 또는 색소가 첨가되지 않아서 우리 피부 민감이들 걱정 없이 사용해도 돼요. 패드도 그랬지만 이 hydrating pot도 사용 후에 마무리가 되게 깔끔해서 끈적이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요즘 메이크업 전에 유분기 많은 스킨케어 사용하기 조금 꺼려지잖아요. 그럴 때 딱 필요한 수분감으로 피부 들뜸 잡고 가고 싶으신 분들께도 추천드려요. 요즘같이 갑자기 막 더워지면서 피지 분비도 활발해지는 요 시기에 피부 뒤집어지기도 쉽고 또 메이크업 하면은 또 막 번들번들 그거 아시죠? 유분이랑 땀이랑 막 해가지고 막 몽글몽글 막 무너지고 이럴 때 수분감을 좀 듬뿍 먹여줘야 유수분 밸런스 잡는 데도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수분초 패드랑 수분초 크림 요 두 조합으로 사용을 해주니까 무분별하게 올라오는 유분도 많이 줄고 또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우리 메이크업 후에 지속력이나 피부 번들거림도 많이 잡혀서 좋더라고요. 요번에 아비브 수분초 라인 런칭 기념으로 유월 칠일에서 유월 이십일까지 수분초 패드, 수분초 크림 이렇게 각각 삼십 퍼센트 할인 프로모션이 진행되고 런칭 한정 키트로 세트 구입 시에는 삼십칠 퍼센트 할인에 껌딱지 시트 마스크가 세 매 더 추가로 증정된다고 하니까 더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 참고해주세요. 현디야 머리, 머리 묶을까?
머리 묶어야지.
일로 와봐 반디. 간단하게 묶자. 반디야. 반디 선글라스 낄래? 이리 와봐. 어? 반디! 이거 엎어뜨렸어? 여기 어떤 아기가 나오는 게 신기해? 헉, 안녕 아가야 해봐. 안녕 아가야. 일로 와봐 언니. 그거 알아? 어, 이거 보세요 이모들. 이모들 이거 보세요. 자 만디 이모랑 통화해. 이모.
반디야.
아이고 끊어드린다. 그거 안 돼 반디. 하나밖에 없는 선글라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가자, 반디 가자.
잘가.
음, 안녕. 어, 빠빠.
반디 빠빠이. 반디 빠빠이.
어, 반디 좀 잔 거 같은 표정인데? <laughs> 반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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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디야. <laughs> 사람이 너무 많은데? 사람이 너무 많은데? 근데 우리 자리 앉을 자리가 없는데 어떡하지? <laughs> 어쩌지? 반디 여기 장난감. 반디야 아니야, 일로 와봐. 봐봐, 엄청 재밌는 거다. 엄마가 이렇게 퍼서. 어? 어? 반디야!
관심 없어.
반디야! 반디야! 반디야 저거 봐! 반디! 자, 만져봐. 거북이 속에 담는다. 엄마가 봐봐. 거북이 만들어줄게. 하나, 둘, 셋, 얍! 아! <laughs> 너무 더워서 말랐잖아. 어, 떨어뜨렸다. 어? 얍! 어, 그렇지. 자, 아, 아, 파! 파! 어. 자! 어디 갔다 왔어?
한지 엄마 있네.
아, 차가! 어, 엄마 이제 불가사리 만들어줄게. 짝짝짝. 이제 될 거야, 제대로. 짝! 어. 뭐야? <laughs> 어, 됐다! 어. 아하. 안 돼, 저거 할머니 봐, 할머니. 할머니 봐세요.
어, 위에서 이렇게?
어, 엄마가 서서. 어.
아, 반디 먹었어. 아, 어떡해. 안돼, 어디가? 빨리 와.
물비가 더 세게 하니까.
<laughs> 이게 제일 재밌어? <laughs> 그런 말 들어? 어머 어머 어머.
가자 이제. 안돼 가자 이제.
가자. <laughs> 배고팠지 반디?
배고팠지.
그래도 재밌었지 반디? 응? 응? 원래 이거 다음 주에 하려고 했는데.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하다. 엄마가 반디 자야 되는데 반디는 다 잤다 뭐. 엄청 크다. 그냥. 되게 신났네.
엄마밖에 없지? 안돼. 오줌 쌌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희동아, 진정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희동 일로 와.
<laughs> 그지 않아. <laughs> 어. <laughs> 봐봐, 언니 이거 봐라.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와! 반디야. 빨리 못 끌어오겠지, 무서워서. 어, 넘어질까봐. 어, 어, 어. 반디야. 반디 까꿍.
반디, 너 입술이 파랗다고. <laughs> 이제 들어갈까? 아니에요? 반디야, 들어가는 거 어때? 반디야. 지금 외출하고 오느라고 반디 잘 시간이 한 시간도 넘었어요. 근데 지금 각성 상태지? 코 그만 파고. <laughs> 반디야. 반디야, 일로 와봐. 각성 상태야? <laughs> 각성 상태. 반디는 거의 한 삼 분 만에 물에 떨어졌어요. 아, 그냥 잠깐 나들이 하려고 한 건데 괜히 바다를 가가지고 지금 저도 목이 진짜 엄청 많이 탔거든요. 땡볕에서 진짜 정말 제 저렇게 피곤할 만해요 진짜. 이 여름이라 요즘에 벌레가 좀 나오기 시작해가지고 이런 걸 사봤어요. 해충 퇴치기. 이게 약간 인간이 듣지 못하는 고주파 막 이런 걸로 그런 벌레들을 내쫓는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효과가 좋으면은 다음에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니 지금 아까 나갔다 온 것도 다 정리 못해가지고.
이거 씻고 마실 거예요. 씻고. 아까 남동생 생일 선물로 이제 옷을 사주러 나갔던 건데 갔는데 너무 제 스타일의 옷이 있어가지고 이거를 같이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이 옷의 포인트, 짜라란! 이걸 입고 어딜 나갈 수 있을까요? <laughs> 아, 근데 진짜 좀 살쪄가지고 샐러드 열심히 먹을 거예요. 이럴 시간에 얼른 씻고 맥주 한 캔 까고 잘게요. <laughs> 오늘 피부가 엄청 엄청 자극을 받아가지고 제가 얼굴만 선크림을 바르고 나머지는 안 발랐거든요. <laughs> 제가 오늘 낮에 얼굴에 완전 촉촉하게 스킨케어하고 선크림까지 발랐는데 몸에는 <laughs> 아무것도 안 바르고 선크림도 안 발라가지고 모래놀이 하고 왔는데 손등이 너무 따가운 거예요. 근데 지금도 너무 따갑고 진짜 오늘 진짜 많이 탔어요. 하... 정말 아기와 함께하는 모든 순간순간 너무 행복하지만 또 그 행복을 얻는 만큼 고생이 필요하다. 제가 반니랑 바닷가 가서 모래놀이 하는 게 정말 벼르던 일이었고 오늘 해냈으니까 가서 이제 바다 수영을 <laughs> 할 날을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뭐 한, 제가 봤을 때 한 팔월 정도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저렇게 완전 물을 좋아하는 아기를 만나게 돼가지고 저는 <laughs> 매년 여름 앞으로 이제 정말 여름답게 보낼 것 같아요. 여튼 오늘 정말 정말 힘든 하루였지만 엄마로서 한층 더 성장했다. 이렇게 해서 한 매일매일 한 단계씩 올라가는 엄마입니다. <laughs> 또 이제 몇 시간 있으면 또 일어나야 되거든요. <laughs> 요즘에 또 일찍 일어나가지고 맥주 조금만 마저 더 마시고 자볼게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